네, 오늘은 약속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 Reading Jesus를 하면서 성경을 계속 쭉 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가운데 이제 창세기의 말씀을 오늘 보게 됐는데요. 이 창세기를 보게 되면 어, 아브라함 이전까지의 내용이 천지 창조와 또 인류의 타락, 노아의 홍수와 또 바벨탑 사건 등의 이 세계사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이 이 등장을 합니다. 어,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등장하는 이 십이 장부터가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이 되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기, 이루시기 위한 위대한 시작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나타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이 장 일 절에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고, 어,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어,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요. 어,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실 일들을, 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내용들이었었던 것, 어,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에 대한 모습이 사실 이 십일 장 이 아버지인 데라의 족보에서, 어, 나오는 것으로 사실 시작이 되고 있지요. 십일 장 삼십삼, 삼십 절과 우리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래는 잉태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 그 손자 롯과 그 자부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하였으며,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십일 장 마지막에 이미 아버지 데라가, 어, 아브람과 롯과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했다라는 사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십일 장에, 십일 장에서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먼저 나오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십일 장이 아니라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즉 이 십일 장에 나오는 내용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그 족보, 그의 삶의 중심으로 나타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런 데라의 내용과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되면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런 부르심에 대해서, 대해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방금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곳은 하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이제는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그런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음, 아버지 데라 역시 가족들을 거느리고 이미 우르를 떠나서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던 중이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나타나지 않지만 하란에서 멈추게 되죠. 어, 혹시 그곳에서 병을 얻어서 더 이상 여행을 할 수가 없는, 어, 상황이었던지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데라와 가족들이 하란에 정착을 하게 되었고 아브람만 아내 사래와 조카 이 롯, 롯을 거느리고 이 가나안 땅을 향하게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사람이라는 것을 어, 의도적으로 상기시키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이미 언급한 것처럼 이 아브라함이 하나를, 하란을 떠날 때 그의 아버지였었던 데라는 살아 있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 그렇다면 벌써 하란에 정착해서 타향살이를 하고 있었던 이 아브라함에게 이 본토를 떠나라라는 이런 명령이 어떤 중요성을 지니고 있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어, 이 본토를 떠나라라는 이 명령은 어, 과거를 완전히 정리하고 새로운 곳으로 떠나서 정착할 것을 의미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이주한 이후에 다시, 어, 다시는 그 고향을 찾지 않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비집을 떠나라라는 말씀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어, 자신의 몫으로 돌아올 그런 유산을 포기하고자 하는, 어, 포기하는 그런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인지 정확한 시점은 모르겠지만 이 아버지 데라가 죽음을 맞이하여서 이 아브람은 이 데라와 헤어질 수밖에는 없는, 이 아비의 집을 떠날 수밖에는 없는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내용이 무엇입니까? 친척을 떠나라 라는 내용이지요.
어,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가나안 땅으로 갔지만 그곳에서 이 가뭄을 만나서 애굽으로 내려가게 된 아브라함 일행입니다. 어, 그리고 그곳에서 어, 바로에게 어, 사래를 자신의 누이다라고 어, 거짓말을 했다가 발각이 되어서 이 애굽에서 쫓겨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십삼 장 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쫓겨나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이 애굽행을 통해서 바로에게 많은 재물과 소유를 얻게 되는 장면도 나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베델과 아이 사이에 이 장막을 쳤던 곳으로 다시 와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라는 말씀이 등장을 하지요. 아브라함이 이 애굽과 가나안의 접경에서 어, 지금 나온 베델과 아이까지의 거리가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아브라함의 일행들이 이 상당한 길을 가족과 짐승들을 이끌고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일행들은 이곳에 도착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게 되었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는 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되었지만 사실 아브라함은 이러한 과정에서 어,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가뭄을 만나자 애굽으로 피신을 했었고 이 애굽의 바로 앞에서 사래가 누이라는 거짓말하는 모습이 계속해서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을 칭찬해 줄 수 있는 것은 그가 전에 체험했었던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사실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나오게 되지요. 어, 우리가 알다시피 이 아브라함을 포함한 이스라엘 선조들은 대부분 유목민이었습니다. 어, 유목민들은 제일 필요한 것이 이 가축을 잘 치기 위해서 물과 풀이 풍성한 곳이 제일로 필요했었습니다. 아마도 아브람도 롯도 가축과 재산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선조들과 같이 이 가축을 잘 돌봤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어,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이 창세기에 나온 하나님의 축복의 내용이 이들의 삶에서 상당 부분 성취되고 있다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그러나 축복이 너무 많이, 많이 임해서인지 이들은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는 상황이 어, 보여지게 되지요. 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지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다투고 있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칠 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과 롯 이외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같이 있었다라는 어, 그런 내용도 나옵니다. 어, 무슨 말인가 하면 넓지 않은 땅에 네 개의 다른 무리가 지금 같이 공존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조카인 롯과 사이가 더 나빠지기 전에 헤어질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브람과 롯이 지금 타향살이를 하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는 어, 사실 이것이 매우 지혜로운 행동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들의 주변에는 낯선 족속들이고 어, 이런 낯선 민족들이 언제고 자신들을 공격할지 모르는 상황이지요. 그러니 아브람과 이 롯의 사이가 더 이상 악화되지, 악화되기 전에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음, 이들에게 있어서 친척의 도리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이 낯선 곳에서 서로 살아남을 수 있는 어, 유일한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롯에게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 우리가 서로 싸우게 하지 말고 우리가 헤어지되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갈 것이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게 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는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멘. 아브라함의 제안에 따라서 어, 롯이 요단 들판이 펼쳐져 있었던 이 동쪽 땅을 선택하게 됩니다. 롯이 선택한 요단의 들판에 대한 표현이 어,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전에 어, 이 지역은 매우 아름답고 기름진 땅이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십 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 땅을 여호와의 동산 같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어, 에덴 동산 같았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겠지요. 또한 애굽의 땅처럼 비옥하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이 땅은 너무나 좋은 땅이었고 풍요롭고 어, 아름다운 땅이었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롯이 미리 본 이 땅은 음, 이렇게 비옥하기 때문에 많은 가축을 거느리고 있었던 롯의 관심이 어, 그곳으로 쏠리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롯의 선택은 사실은 잘못된 선택입니다. 어, 첫 번째로 인간적인 면으로도 잘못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롯은 아브람과 함께 이 본토를 떠나면서 이방인들이 살던 땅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지요. 어, 이 과정 가운데 롯의 아버지였었던 하란이 일찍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보호 아래 성장해 왔었던 롯입니다. 이런 가운데 아브라함에 임했던 이 복이 롯에게까지 이어지게 되었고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다투게 될 만큼 많은 소유를 가지게 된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조카인 롯은 아브라함을 아버지처럼 생각할 수 있어야 했었습니다. 다툼이 일어나더라도 음, 양보를 하든지 이 다툼을 해결하기 위한 다른 방법을 찾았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롯은 아브라함에게 받은 은혜가 매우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해서 다투는 것을 통해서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었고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둘째로 어, 롯의 잘못은 영적으로도 잘못된 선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롯이 계속해서 아브람과 함께 움직이고 생활을 했다라는 것은 아브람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분명 롯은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 옆에서 어, 깨닫고 목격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롯은 아브라함과는 다른 목적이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목적을 위해서 아브라함과는 다른 길을 선택한 것으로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게 됩니다. 어, 성도 여러분, 저는 여기서 음, 아브라함보다는 이 롯의 모습을 통해서 어, 우리가 배울 교훈이 참으로 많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롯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어, 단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의 곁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여러분, 우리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잘 믿는 자 옆에 있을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것이 잘 사는 사람 옆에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예수를 잘 믿는 사람 옆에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판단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공동체의 유익이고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는 모습이 나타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과 멀어지게 되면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가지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아브라함에게서 떨어져 나온 롯의 선택이 어떠한 결과를 불러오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롯이 선택한 땅은 이런 표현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그리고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소돔 사람은 악하여 여호와 앞에 큰 죄인이었더라. 네, 아멘. 롯은 음, 확실한 것은 눈에 보기에 좋은 곳을 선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앞으로도 잘 살 수 있는 곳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그의 선택에 있어서 하나님께 물어보는 과정이 없었고 하나님의 뜻이 없었고 아브람과 헤어지더라도 그는 그것이 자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었다라고 생각을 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제가 롯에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보는 이유는 칠 절 말씀에 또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그 땅에 거하였는지라. 아멘. 어, 앞에서 이 아브람과 롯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이 그 땅에 같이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이 무엇인가 하면요. 어, 이곳에서 다툼이 일어났는데 다툼은 아브람과 롯 사이에서만 일어났다라는 점입니다. 어, 이방인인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의 다툼이 있었, 어, 없었다라고, 있지 않았다라고 나오는 내용을 보게 되면 어, 이 가운데 아마도 다툼의 원인이 되는 것은 롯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지요. 어, 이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그 땅에 거하고 있었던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과는 함께 지낼 수 있었는데 자신의 조카였던 롯과는 같이 할 수 없었다라는 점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 둘을 헤어지게 만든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나 내용을 봤을 때 롯에게 있어서 매우 아쉬운 점이 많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결국 아브라함과 헤어진 다음부터 롯의 인생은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소돔왕의 그런 연합군들 간의 그 전쟁에 롯이 휘말려서 잡혀가게 되죠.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이 멸망을 당하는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롯의 아내는 이 멸망하는 도시에 미련을 두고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롯도 이와 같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목숨을 건지게 되었지만 자신의 딸, 딸들과 근친상간을 통해서 후손을 남기게 되는데, 이렇게 태어난 족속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 족속입니다. 이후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 많은 어려움을 주는 족속들이 바로 이 롯의 후예들이었습니다. 사실 롯의 인생은 아브람과 함께 있을 때의 전성기였고 아브람과 헤어졌을 때에는 볼품없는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함께 했었던 아브람과 헤어지고 난 후에는 자신의 눈에 맞는 선택을 했었던 그의 인생이 더욱더 비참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롯을 보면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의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큰 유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우리 기생 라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어, 이 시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이 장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라. 아멘. 여러분, 기생 라합 잘 아시죠? 네, 이 라합이 두 명의 정탐꾼을 숨겨주게 되지 않습니까? 어, 그 과정 가운데 만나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내용은 어, 라합이 자신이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지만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여호와에 대한 소식을 들었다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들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가라는 이 내용이 이 라합의 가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여리고성에 살고 있었던 이방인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라합은 지금 소문을 듣고 하나님을 믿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라합의 가족들만이 여리고성에서 예, 살아남는 모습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지요. 롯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아브람과 많은 시간을 보내고 많은 경험을 했지만 결국 그에게 남은 것은 무엇인가 하면 자신의 눈에 보기에 좋은 것만이 그에게 남아있었을 뿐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우리는 라합처럼 소문을 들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브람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자들임을 믿으십니까? 네, 우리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하였고 롯은 평지 성읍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롯은 떠났지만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머무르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약속의 땅에 남아있었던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약속을, 어, 언약을 약속해 주시는 장면이, 네, 어, 그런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말씀드리자면 이런 내용들입니다. 어, 봐라, 이것을 다 너에게 줄 것이다. 보아라, 이것이 다 너희 후손들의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우리 십팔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으로부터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을 받은 이 아브람이 어, 헤브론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단을 쌓았다라는 말씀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는 내용이지요. 여러분, 어, 왜 어떻게 아브라함이 이런 행동을 하게 됐다라는 것일까요? 아브라함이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그러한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약속을 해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고 계시다라는 말씀을 십일 장 마지막 부분부터 오늘 본문의 내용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땅에, 땅인 가나안에 머무르게 되었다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신이 태어난 고향이었었던 갈대아 우르를 떠나고 아버지는 죽었고 조카였던 롯과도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낯선 땅에 이렇게 아는 사람들이 다 죽고 혼자 있었다면 여러분의 삶을 어떨 것 같습니까? 어, 의지할 조건 없이 매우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을 것이 너무나 당연할 겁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눈에 보이는 것은 없었지만 여전히 그는 가나안 땅에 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식은 아직 어, 자식이었던 이삭을 아직 얻지 못했지만 어, 여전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대단한 믿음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지는 못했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고 그 약속 안에 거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그 내용을 잘 살펴보게 되면 어, 눈에 보이는 선택을 하는 롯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참으로 대조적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선택을 한 롯은 점점 기울어진 삶을 살게 되었지요. 반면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선택을 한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십사 절부터 십칠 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약속을 보여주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아브라함이 내가 못 믿겠으니 하나님 약속을 보여주십시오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롯과 헤어지고 난 후 하나님이 아브라함 앞에 나타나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을 믿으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떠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롯과 같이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을 선택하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실수가 있기는 하지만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약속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결국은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는 나의 판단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삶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여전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